본문어요. A Martian Dream, 화성의 꿈. Reasons for going there, there는 어디야? Mars죠. 화성. 화성에 가는 이유. 예, for reason에 따라 댕기죠. 화성에 가는 이유. The final question is this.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다시 말해서 Do we really have to go to Mars? 우리는 정말로 have to 화성에 가야만 하나요? 뭐 하면서, 분사구문 분사구문 쓰면서 그리고 위험을 감수하면서 화성에 가야만 할까요? 자, 첫 번째 뭘 쓰면서? Such enormous resources. 그토록 엄청난 자원을 쓰면서 and 그리고 risking 위험을 감수하면서 people's lives 사람들의 목숨의 위험을 감수하면서 그리고 그토록 엄청난 자원을 쓰면서 낭비하면서 화성에 꼭 가야만 하나요? 가 마지막 질문이래. 됐나요? That's a reasonable question. 그것은 예, 일리가 있는 질문이다. 타당한 질문이다. 이성적인 합리적인 질문이다. 맞아. 그래, 그런 질문 할 수 있어. Experts answer에서 전문가들은 대답합니다. By ing 뭐뭐 하면서 뭐뭐 함으로써. Experts answer by mentioning two kinds of benefits Martian exploration may bring 까지 끊어볼게요. 전문가들은 답을 합니다. mention 언급하면서 무엇을? 두 가지 종류의 이득. 어떤 이득? 어, 관계사 목적격 생략입니다. bring의 목적 생략된 거. 화성 탐사가 가져올 수도 있는 두 가지 종류의 이득을, 혜택을 언급하면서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두 가지의 혜택은 뭐냐? 일. Practical benefits and a sense of our shared destiny as the human race. 자, practical 실질적인이요. 실질적인 이득과 plus a sense of our shared destiny. 운명이고 shared 공유된. 공유된 운명이라는 게 뭘까? 공동 운명이에요. 내다 채 하나 썼네. 자, as 플러스 명사 뭐뭐로서예요. 인간 종족으로서, 한마디로 인류로서, 인류로서 공동 운명체 의식입니다. 공동 운명 의식. 우리는 하나야 라고 하는 공동 운명의 의식. 예. 그 두 가지. 실질적인 이득과 인류로서의 공동 운명 의식, 공동 운명체 의식. 이거 하나 넣으세요. 공동 운명체 의식. 이 두 가지. 예. 화성 탐사가 가져올 이 두 가지 종류의 이득을 언급하면서 어, 전문가들은 대답을 했죠. 그러니까 가야 돼, 이 말이에요. Practical benefits are economic, educational, and political benefits가 생각된 거라고 볼 수 있죠. 실질적인 이득이라는 것은 경제적, 교육적, 정치적인 이득이다. Space travel stimulates industry and draws people into careers in science and engineering.
우주여행은 활성화시킵니다. 자극합니다. Industry, 산업을. 여기 여러분 관련 산업이란 말이 이거 없어. 그냥 산업이야. 우주여행은 산업을 활성화시키고요. 또 우주여행은 사람들을 끌어옵니다. 끕니다. 어디로? 경력, 직업으로 끕니다. 어디에서의 직업일까? 일. 과학 분야, 이 번 엔지니어링 공학 분야에서. 과학과 공학에서의 직업적으로 사람들을 끕니다. 유도합니다. 우주 여행이 활성화되고 우주 여행이 막, 그 뭐, 뭐, 뭐 이렇게 막 착수가 되면 관련 산업도 항공 우주 관련 산업을 막 활성화시키고 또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아, 이쪽 분야에 취업을 해야겠구나. 과학과 공학 분야에서의 직업으로 사람들도 막 이렇게 끌어오게 된단 말입니다. 예, 그런 걸 부대 효과라고 그러죠. 낙수 효과. And while space exploration, exploration is a collaboration between countries to cover its high cost, having a space program raises any country's standing on the world stage. 아이고, 이 while이 문제네. 첫 번째 뭐뭐 하면서, 두 번째 뭐뭐 하는 동안, 세 번째 뭐뭐 하지만, 예, 아무거나 하셔요. 우주 탐사가 콜라보레이션 협력이지만, 뭐 사이에 국가 간, 국가 간의 협력 그런 사업이지만, 다시 한번 우주 탐사라고 하는 이런 행위가 국가들 사이의 협력 관계이지만 뭐 하기 위한 그 우주 탐사의 높은 비용을 에, 커버하기 위한, 대체하기 위한, 충당하기 위한 음. 국가들 사이의 협력이지만, 저는 그게 뭐예요? 야, 우주 프로그램, 우주여행 프로그램을 갖는다는 것은 또 향상시킵니다. Raise, increase. 어떤 국가의 입지를, 위상을 세계 무대에서 우주 프로그램을 갖고 있다는 것은 어떤 나라의 세계 무대에서의 위상을 또 올려주기도 하죠. 예. 우리나라가 우주 프로그램, 우주 탐사 프로그램을 막 전 세계에 발표해. 야, 멋지죠. 위상이 높아지는 거야. 야, 케이팝만 하는 게 아니야. 방탄, 방탄뿐만이 아니고 우리의 위상이 올라지는 거야. 그렇게. 그 얘기하는 겁니다. A sense of our shared destiny as the human race can be understood when considering the resources that are being depleted on Earth. 그래서 감, 의식. 우리의 공동 운명체 의식은 인류로서 인류 종족으로서 우리가 갖고 있는 공동 운명체적 의식은 can be understood, 이해될 수 있을 거예요. 뭐 할 때? 고려할 때. 무엇을? 자원을 고려할 때. 어떤 자원을 아, 지구에서 deplete, 고갈시키다. being depleted, 고갈되어지고 있는 자원을 고려할 때 인류로서 우리 공동 운명체의 의식은 이해될 수 있을 거예요. 지구의 자원이 고갈되고 있으니까. 그래, 우주 어, 탐사해야 되겠구나. We humans need to find ways. 우리 인간은 방법을 찾아야만 합니다. 어떤 방법? To survive, 생존할 방법. 뭐 되기 전에? Before we consume all the available resources on Earth. 지구상에서 모든 이용 가능한 자원을 우리가 다 소비해버리기 전에 생존할 방법을 찾아야만 하죠. 그렇겠네요. 예. That's our shared destiny. 그게 바로 우리의 공동 운명인 거예요. Martian exploration. 화성 탐사는 can be seen. 여겨질 수 있어요. 바라봐질 수 있어요. 뭘로? A step. 첫 발자국으로 간주될 수 있어요. 뭐를 향한? Toward the human presence on another planet. 다른 행성에서의 인간 출현에 대한, 인간의 존재를 향한 첫 발자국으로 여겨질 수 있어요. It is not an easy but a worthy dream for humanity. 인류입니다. 그것은, 즉 화성 탐사는 not a 법이 쉽지는 않지만 가치 있는 꿈입니다. 누구에게? 인류에게 또는 인류를 위해서 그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You can't really measure the value. 이때 measure는 동사예요. 측정하다. Says a scientist who is involved in Martian project. 자, 우리는 또는 여러분은 정말로 측정할 수 없을 겁니다. 그 가치를. 라고 한 과학자가 말합니다. 어떤 과학자가? 어, 화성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한 과학자가 말합니다. If money is our only concern, 만일 돈이 우리의 유일한 관심사항이라면, everyone would study business. 누구나 다 비즈니스를 공부하겠죠. 돈이 유일한 관심사라면 비즈니스를 공부하겠죠. 경영학. But 하지만 we also want to give meaning to our lives. Give meaning to 의미를 부여하다요. 하지만 우리는 또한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의미를 부여하고 싶어 합니다.
That's why 네모 치시고 첫 번째 그래서 하면 돼요. 그 결과 Dreams and passion appeal to humanity 했어요. 꿈과 열정이 인류에게 appeal 호소하고 있어요. Appeal 호소하고 있어요. 꿈과 열정이. 야, 인류야, 꿈과 열정을 가지고 해봐 해봐 이렇게. 예, 이거 why만 써요. 지금까지 시험범위에 that's because 없어요 지금. <laughs> 이거 잘하세요. That's why. 그래서 그 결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유, 본문오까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잘하시고 기말고사 잘 치르시기 바랍니다..